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 예심 찾기. 주님, 오늘은 새벽에 어, 기도꿀이 떠서 <clears throat> 죽는 기도에 동참을 하였고, 그 다음에 시편 삼 편을 큐 앤 에이를 통해 함께 어, 묵상할 수 있었고, 그 시편 삼 편의 말씀의 무게에 압도되어 하루 종일 저희 영혼육이 하나님께 좀 집중할 수 있었던 그런 날입니다. 출근 시간에도 <clears throat> 지하철 속에서 음, 배곤을 하였고, 늘 그렇진 않지만 오늘은 점심시간을 어, 더디오 사역 녹음하고 배곤하고 그렇게 지냈습니다. 퇴근 후에 <clears throat> 아브라함과 사라님이 점, 저녁을 같이 하자 해서 저녁을 같이 한 후에 귀가를 했는데, 귀가하고가 <laughs> 문제였습니다. 그 귀가하고 피곤, 그 순간 그 곤한 걸 참아야 하는데 곤함이 느껴져서 잠시만, 늘 그렇듯이 잠시만 누워 있는다는 것이 열두 시 넘어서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. 주님, 저에게 이 게으름, 이렇게 그 나를 완전히 <clears throat> 내 인생 전반에 녹아져 있는 이 게으름을 좀 빼내야 되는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. 주님, 도와주세요. 그리고 음, 많은 것을 한꺼번에 다 하는 거는 욕심인 것 같습니다. 이것들을 절제할 수 있는 또 절제력도 허락해 주시기를 주님 기도합니다.